건강검진 결과, 그거 하나 때문에 혹시 보험 가입이 어려워질까 봐 걱정되시죠? 솔직히 저도 그랬어요. 과거 병력, 현재 치료 중인 질병, 심지어 가족력까지. 보험사에서 꼼꼼하게 확인하는 건 당연한 일일 텐데요. 문제는 어디까지 알려야 하고 뭘 숨겨야 하는지, 또 솔직하게 다 말하면 진짜 가입이 안 되는 건지 너무 헷갈린다는 거죠. 일단 중요한 건 고지 의무입니다. 보험 계약 전에 보험사가 중요한 사항이라고 물어본 것에 대해서는 반드시 사실대로 알려야 해요. 만약 고의나 실수로 빠뜨리면 나중에 보험금을 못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뭘 알려야 할까요? 보통 최근 삼 개월 이내의 진료 기록, 오 년 이내의 입원이나 수술, 그리고 암이나 심장질환 같은 주요 질병에 대한 가족력 등을 물어봅니다. 보험사마다 기준이 조금씩 다르니까 가입하려는 보험의 약관을 꼼꼼히 확인하는 게 중요해요. 만약 고지해야 할 사항이 있다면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무조건 가입이 안 되는 건 아니거든요. 보험사는 여러 가지 요소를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가입 여부를 결정합니다. 예를 들어 과거 병력이 있더라도 현재 상태가 양호하고 꾸준히 치료를 받고 있다면 가입이 가능할 수도 있어요. 물론 보험료가 더 비싸지거나 특정 부위에 대한 보장이 제한될 수도 있습니다. 이걸 할증이나 보장 제한이라고 하는데요. 그래도 아예 가입을 못하는 것보다는 낫겠죠? 보험 가입 전에 미리 건강검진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혹시라도 예상치 못한 질병이 발견될 수도 있고 건강 상태를 객관적으로 파악해서 보험 가입에 필요한 정보를 미리 준비할 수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혼자서 너무 고민하지 마세요. 보험 설계사나 전문가와 상담하면 자신의 상황에 맞는 최적의 보험 상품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건강 상태를 정확하게 알리고 필요한 보장을 꼼꼼하게 따져서 안심하고 미래를 대비하세요.